시야 사랑의 인사.
정답!
아, 나 알았는데! 이거 뭐 오빠야!
와, 모닝 엔젤.
근데 왜 이렇게 부으셨어요?
아니 근데 내가 모닝 엔젤이야?
모닝엔젤이지.
아니 그 오리도 있어야지.
모닝 엔젤. 킹이시여.
우리 왔어. 아니 근데 모닝 엔젤인데 왜 일어나서 밥을 해달래? 아니 뭐야? 아니 나 밥 해달라고 부르는 사람 처음 봤어.
아니요, 같이 하기 힘들잖아. 잠깐 왔다고 도와준다기로 했잖아.
같이 밥 먹고.
아니 밥 먹고가 아니라 밥을 해달래 오리랑 나한테.
오리가 해줘 밥.
뭘?
오리가 밥 해주면 맛있잖아. 부탁이네. 애들 배고프잖아. 밥 좀 해줘.
근데 눈이 더 작아지실 수가 있군요.
그러니까.
아이고.
아!
아, 개 피곤해. 아.
아 근데 아니 좀 이런 말 해도 돼?
맞아?
이 포지션 너무 와 따네.
어! 쌍꺼풀 뭐야?
잠시만. 아.
지금 일어남?
나도 일어난 지 얼마 안 됐어.
쌍꺼풀이 저렇게 짙었어? 쌍꺼풀 뭐야?
아니 밥을 해달라고?
아니면 사주든지.
<laughs>
아, 뭐라도 주시면 저희 다 잘 먹습니다.
맞아.
그래.
허기진.
에이.
네.
오리 왔네.
왔다, 오리 왔다. 아, 근데 이제 일어났나 보네, 우리도.
그치, 우리 밥 해주려고 우리 3시간도 앉았어
우리 3시간도 안 잤어.
야.
지금. 아니 그래서 진짜 밥을 해줘야 돼?
밥을 먹으러 가자.
그래, 아, 그러자.
그래? 아 그래, 내가 그러면 내가 맛있는 걸 사줄게.
왜냐면 솔직히 너무 힘들 것 같아서.
근데 지금 점심시간이긴 하거든. 그래서 지금 우리 오는 길에 진짜 사람들이 많긴 하더라. 그래서 이제 국밥집
좋다.
좋아요.
장난이고 그걸
좋아요.
아, 국밥 좋아.
시켜 먹자. 빨간색 샤브샤브 그 뭐야?
등촌!
등촌 샤브샤브를 시켜 먹자.
아, 오.
너 시킬 수 있어?
시켜줘.
좋지.
자기가 좀 시켜봐.
<laughs>
비 오는 날 등촌.
아니면 내가 떡볶이를 해줄 수 있어.
아니 괜찮습니다.
안 좋은데?
괜찮.
아씨, 뭐야.
아니, 그게 아니라 저희가 또 어제 떡볶이 먹었어요.
아 근데 아침부터 떡볶이 좀 그렇잖아, 맞지?
아, 인정.
헤비.
아침에 헤비해.
아니면 58인분 된장찌개 먹을래 너희?
아, 근데
58인분?
58인분?
아, 왜 그래?
시켜 자기야.
아, 올해가 좀 손이 큰가 보네.
빨리 시켜 자기야.
아니 한마디 했잖아. 왜 그래.
아.
근데 여기 근처에 진짜 맛있는 된장찌개 있대.
어? 그래?
여기 근처에 또순이네가 여기 근처에
아, 또 순이네가 여기 근처예요? 어?
진짜?
개 맛있게 생겼어. 여기 맞아 여기.
딱 봐도 맛집이다.
여기 그래가지고
<laughs> 맞아? 근데 맛있어.
아, 택시 타고 갔다 와도 돼요.
와 그러면.
아니, 내가 가면 되잖아.
자기가 찍어. 왜냐면 어색한 사람 가면 좀 그렇잖아.
그래.
왜냐면 얘 막내 데리고 가가지고 어?
인정.
누구셔요?
<laughs>
처음 뵙겠습니다. 초면 성함이.
소녀야 소녀.
온유야.
민유?
온유야.
<laughs>
제가 갔다 올게요. 저거 차 있어.
아.
친해지길 바래.
오리 언니랑
미안.
<laughs>
미안. 아직 좀 어색한데.
빨리 삐삐랑 갔다 와 둘이서.
오케이, 오케이.
어.
그냥 걸어가도 돼.
그냥 바로 뒷골목인데?
이거 끝이야.
그러면 걸어갔다 오면 되잖아.
1분 걸리는데?
개 가까운데?
차 빼고 이걸보다.
응.
우리
그 바로 뒤인가 봐. 어, 뭐지?
카드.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아, 뭐지?
아니야, 나 있어. 내가 살게. 내가 살게. 아, 내가 살게.
아니, 이거 내가 사야지, 이거는.
내가 살게. 내가 살게. 자기야, 그 은성이 없어 지금?
나 근데 삼성페이밖에 없어.
없어, 없어요.
아, 근데 나도 삼성페이밖에 없는데.
페이밖에 없어. 계산해줘.
내가 살게.
내가 보내줄게.
내가 보내줄게.
아, 자기야 야무지게 사.
오리야 보내줄게. 어.
아니 그러면은
좋은데?
그렇지. 나 깜짝 놀랐다니까?
왜?
졸여야 돼.
개 맛있어?
아,
왜? 별로 맛이 그렇게 막 썩이야?
그러니까 생각보다 만족감이 아직.
덜 끓였어.
아 근데 좀 끓여야 돼.
아 근데 너무
아니.
아 비졸인데 물을 너희가 맞춘 거야?
비졸이잖아.
그런 거 같은데?
아 그러면 맛없지.
아 그래?
물이 없던데 아예? 처음부터?
그러니까 물을 넣었어?
물 넣어야지 당연히 된장찌개인데.
아, 물 좀 더 넣었다.
아 그냥 30인분이가.
졸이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육수 이런 거 없고 양념만 있어?
없던데? 아예 없던데?
아 그래?
아.
아 근데 맛있어 나는.
또 내가 맞췄어?
아니야.
에이, 아니
아니야 이거 맞춘 게
아니야.
졸이면 근데 이런 말 물은 의학이가 넣었어.
1등이야 오리야.
아 그러니까 아, 그런 거 원래 아 이거 안 돼.
아 의학해. 어쩐지 이게 맛없을 수가 없는 거야.
근데 나도 같이 넣었긴 했어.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누가 물렀어? 솔직히 말해봐.
같이 넣었어.
아 근데 원래 좀 바본 게 원래 이렇게 물 조금 하다가 짜면은 이제 조금씩 넣는 그런 느낌이.
아니 그러면
어쩌라고 하면 네가 해.
알았어 자기야 왜 그래.
술을 뒤지게 넣네 그냥.
이제 가져와 밥상 좀 가져와 밥 먹게. 어.
조심해.
야 조심히 들어야 된다 이거 얘들아.
아니 근데 이거
이건 뭐야?
근데 이건 뭐야?
소고기 12인분.
아 이거 된지 아직 끓이기 전 아니야?
12인분을 사왔다고?
아 이거 피네.
풍선 보소?
사람이 많은데 1인분씩 살 순 없잖아.
아니 된장찌개가 이렇게 많은데? 와, 나 손 큰 거 보소.
아니 이거 남으면 들고 가서 집에서 먹자.
야 으아가! 아 너 짜증나게 하지 뭐 할 줄도 모르면서 그냥 여기 와 빨리.
뭐라고?
아니 그게 아니라 저기 그 뭐야 국자 3개랑 딱 해가지고 해.
아니야, 의학이 잘하고 있어. 너무 귀여워. 의학이 너무 귀엽다.
야 여기 넣어놓으면 이거 뜨거워져. 밖에 놔.
야, 국자로 때려, 의학아.
너 손 다쳐. 아니 말해준 거잖아. 다친다고. 이거 쇠덩 이대로 넣어놓으면 뜨거워진다니까.
이것도.
아 이게 전국 1등 이제 된찌라 이거지? 이게.
아니 근데 여러분들 이런 말 하기 그런데 진짜 구라 안 치고 저한테 성질내지 않아요 여러분들?
나도 이제 게스트로 온 입장에서 들어가서 뭐라 말 안 했는데 너무 성질 낸다. 어? 물은 지가 한 감으로 맞춰놔도.
뭐했어? 야, 이건 아니지 진짜로.
절레절레 포스 났어 방금은. 이거
어?
아 너가
그치 오리가 넣은 거 맞지?
자기야, 자기랑 나랑 밥 해주는 거잖아.
응?
자기는 뭐 했어?
방송이야 너무 억까 들어온다. 방송 진행 또 뽀슈하고 있는데.
딸깍충이네, 딸깍충. 어, 됐다, 됐다, 됐다.
근데 여러분들이 참 난 진짜 미친 새끼라고 생각하는 게 아까 전에 니는 안 하냐 니는 안 하냐 채팅창 이러다가 오리가 한마디 하니까 저건 아니지 이러고 여러분들 뭐 이중인격자세요?
<laughs>
여러분들? 예?
조금 맹맹하지.
조금 맹맹하게 한데?
맹맹해?
이거는
아니 물을 얼마나 부었길래 이렇게 맹맹해? 아니 그게 아니라.
얘는 근데 오세블린 이게 맛있대.
오?
아, 싱겁게 먹어.
아 지금 섞는 거야?
아까 오세블린 이게 더 맛있다.
오.
둘 다 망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간 한번 봐주시죠.
과연?
개맛있는데?
오, 나.
그죠? 소금 가져갔어? 안 가져갔지,
오늘 왜 나 뭐 잘못했나 오늘?
이제 덜어드릴게요.
뭐지? 오늘 왜 저러지 진짜? 내가 뭐 잘못한 거야?
맛있는 거 같은데?
아, 근데 이것도 내가 겸허히 받아들여야 돼. 왜냐?
왜 why?
평소에 내가 이런 모습일 거 아니야. 그래, 이건 내가 받아들이지.
아니지. 근데 오늘은 좀 뭐 이미 한강물도 만들었는데 뭐.
아니, 오메킴 돈 보내 안 되겠다.
<laughs> 와 진짜?
50 났어. 50 보내.
진짜? 이게 이렇게 많이 나왔다고?
근데 지금 나한테 이런다고?
아니 내가 보내줄게 오리야.
같이? 됐어. 많이 나왔다 진짜.
써.
자기야 이거 먹어도 돼.
알았어, 참을게 그러면.
이거 너무 그거.
오리야 앉아, 내가 구워줄게.
어? 아니 다 구웠어.
집에 앉아.
아 그랬어?
일단 먹어.
어. 아 이제 내가 해줄게. 너 여기 봉준 옆에서 먹어.
아니야 괜찮아 오빠 먹어 먹어.
먹겠습니다.
그래?
와, 찌개 엄청 맛있는데?
알았어. 잘 먹겠습니다 손님들.
맞아.
야, 너 다리가 왜 그래?
어? 아, 왜 또 내 다리 얘기 나왔어? 왜?
계속 나와.
다리 두 번 뻗어. 아니, 이게 편해.
그게 뭐야?
두 번 꼬는 거.
그 허리 돌아가.
아니 괜찮아.
아, 진짜 허리 돌아가 그거.
오빠 안 해봤잖아.
오빠 못해.
못하잖아.
그래.
오빠는 한 번 꽂는 것도 힘들어.
아,
아, 허리가 안 좋아서, 허리가 안 좋아서.
그래, 우리 언니 때문에.
허리가 안 좋아서.
우리 봉준이도 한 번은 꽉.
그래, 왜 그래?
맞아?
억까하지 마.
우리 100kg급 돼지들은 다리 꼬면 하지정맥류 와.
아, 근데 나랑 또 갑자기 묶네.
아 진짜로.
뭐 100kg급이야.
너도 맞잖아.
120이잖아, 형.
똑같잖아. 내가 뭐 120이야. 나 114야.
<laughs> 야, 이제 이거밖에 없어?
이게 살짝.
야 근데 원래 진짜 다 잘 못 먹는데 맛있나 보다.
응.
원래 진짜 못 먹어. 여러분 알죠? 먹방하면 진짜 조금만 먹는데.
유나 쌈 싸먹는 중.
어?
맞아, 이제. 얼마나 힘들었으면.
나 쌈 싸 먹은 거 살면서 처음 보는데?
맞아?
자기야, 무엔터 하면서 유나가 몇 년 만에 라면을 처음 먹어본대.
응? 응.
와 진짜?
라면을 처음 먹어보는 거야.
아, 그러니까 <laughs> 유나야, 그럼 너 진짜 이 몸무게를 계속 그냥 계속 유지하는 거야?
좀 비호감인데?
유지 되던데요?
유지가 돼?
응.
하루에 뭐 먹는데?
한 끼 먹는데, 한 끼.
한 끼.
와.
그냥 먹고 싶은 거.
이거 먹으면 이제 오늘 안 먹는 거야.
안 먹어.
한 끼 먹을 때 엄청 적게 먹어? 너 대변이 있냐? 아니 무슨
아니, 너무 답답해서, 진짜야.
뭐 어떻게 먹는데?
냉우동 시키면 그냥 냉우동 하나?
메뉴를 하나만 먹는다니까?
저번에
보통 우동 먹으면 돈까스에 우동에 뭐 튀김에 이렇게 먹잖아. 근데 우동 하나만 먹는다니까?
돈가스 하나 뺏어 먹었다고 때려봤다니까?
으아가 진짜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밖에서 먹고 땅바닥에서 자고 밖에서 먹고 땅바닥에서 자고.
방금 거부라고 할 거지. 맞지? 방금 거부라고 하려고 했지.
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 무엔터에 상류가 두 명이나 있네.
왜?
어? 내 집에 테니스장 있어.
요트 있어.
별장이랑 요트 있어, 요트.
금수저야?
근데 나는 근데 솔직히 이런 말 해도 돼?
금수저인데?
리플리 증후군일 수도 있어.
그게 뭐야?
방송 취미로 한 거야?
확인해봐야 돼. 실제 찍기 전까지 몰라.
아이씨.
에이.
에이.
인증한 적 없죠?
아니, 방송을 취미로 하는 거야?
다시 보기 있는데.
있다고? 그럼 인정드립니다.
아니 요식업이라고 하지 않았나?
맞아요.
근데 우리가 아는 요식업일 거 아니야.
너 그 live commerce 업체일 수도 있는 거야.
<laughs>
맞잖아. 그러면 나 진짜 궁금한 거 하나 물어봐도 돼? 너 방 거실 있어? 막 진짜 부자들 알지?
아.
내 방 거실이 있어.
없어요, 없어요.
아 그래?
아 근데 집에 엘리베이터 있진 않지?
네, 그렇진 않아요.
아 다행이다. 아 왜 다행이냐면 우리랑 너무 넘사일까봐.
그치.
몇 층인데? 생각을 해야 된다고? 몇 층인데?
어?
아 괜찮아. 몇 층인데?
4층, 5층. 왜 여기 있어?
<laughs> 너 근데 방송 한 게 있어?
네.
아, 지금도 다시 보기가 있어?
네.
안 지워도 돼?
네.
왜? 아니 원래 부모님 바로 지워라 하는데?
아니, 저희 부모님이 원래 본가가 작년까지 유지를 하다가 속초 쪽으로 사업을 하시려고 그쪽으로 가 계시고 저만 혼자 방송한다고 그 집을 혼자
5층짜리?
어?
뭐 나홀로 집에야? 나홀로 집으로
진짜? 아 뭐야?
아, 본가가 아니야?
너 지금 거기 살아?
거기서 혼자 살다가 힘들어가지고
응.
집이
뺐어요. 빼고 이사를 했죠.
와.
그래서 거기를 이제 뺐어요. 세 줬어요.
거기 세를 줬다고?
근데 거기 못 가요, 촬영하러.
당연하지. 세를 줬으니까.
당연하지. 살고 있으면 들어가면 안 되지. 야, 그 빌라인 포스 나오는데?
아, 야 다시 보기 봐도 돼? 너 있어?
네.
아 봐도 돼?
네.
보자.
보자.
개 궁금하다. 이 집에 이렇게
저게 집이야?
하이마트, 하이마트.
하이마트가 집이야?
저희 집의 현관문입니다. 들어가면은 얘가 문을
와,
와, 자동문이야.
와 자동문이네?
여기가 테니스장.
아 여기가 테니스장이야?
집에 테니스장이 있다고?
와, 아 진짜네?
테니스 연습장이 나와요.
뭐야 이 노래방임? 노래방이야?
아버지가 노래방 만들어주셔가지고.
와.
와, 땀에.
진짜 다르다.
위에 사이키 조명도 있고요.
야.
어, 진짜 노래방 만드셨구나.
땡겨 올려. 2층으로 올라가면 저희 집 거실이 나옵니다.
빼고 세 마리.
아, 너도 강아지야?
짠! 저 방송방.
방송방.
원래 저 여기서 이렇게
방송방입니다.
와.
여기 안에 이런 거.
이사하기 전이라 좀 간지러워요.
디아블로. 와,
다 금칠이 돼 있어.
라고 하는데
이건 뭐야? 개
강아지 집이야?
좀 이사하느냐고 짐을 다 빼면서 원래 여기
네.
강아지 집이야?
방송할 수 있는 큰 기구도 있었고, 네, 유캠 써요.
와, 강아지 집이.
여기가 이제 이제 뭘도 있고.
뭐야 이건? 이 뭐임?
마당.
마당이야?
이야. 이렇게 여름에 머리 답답할 때마다
오호.
저기가 아버지 술 공간.
어?
안방은
위스키 좋아하시네.
여기는 아버님 방이야?
아니 여기 그냥 층 사이에 있는
원래
그냥 방이야?
그냥 방?
안 쓰는 방?
이렇게
지나가는 곳이야?
안방은 가끔 또 공주로 보여드렸던 저번에 방송
나 이거 드라마에서 봤어. 이렇게 생긴
만들어진 그런
아침 드라마에 나오던데.
샹들리에 보소.
4층이 여기도 매일 가지게 전에 썼던
와, 방이 진짜 많다.
밖에서 이렇게 열고 이럴 때
이렇게 주택으로 있는 거구나.
근데 저기 있잖아요. 거기가 방인데요. 화장실 깔끔하게 써서 접어놓은 상태. 그리고 앞에
방이 진짜 아 진짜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누가 들어와가지고 살고 있어도 모르겠는데?
와.
그러니까 모르겠다.
이제 벗고 싶어가지고 프레임 약간 너무 이제 네네.
벗고 싶다는 게 뭔 말이야? 금수저 프레임? 그걸 왜 벗어?
프레임이 아니잖아.
잖아.
그런가?
아니 근데 벗고 싶으면 네가 처음부터 자기가 금수저라고 말 안 했겠지. 아니.
말한 적은 없었는데 야방하면서 제가 막 집안에서 불 때우고 뗏목을 막 불 지피고 막 이러다 보니까 뭐예요 여기 어디예요? 막
아 그렇게 된 거구나.
네, 야방하면서 제가 막 겨울에 솥단지 사가지고 거기다 삼겹살 구워 먹다가 기름 튀기고 막 이랬거든요. 이렇게 하니까
아.
야 이거 멋있다.
왜? 맛있어가지고.
그러게 다 막 부럽다 막 미쳤다 이러는데 의학이는 뭐 와 막 그냥 <laughs> 의학이 좀 약간 가스럽게 그렇게
의학이는
아니 뭔 소리야. 강아지 집까지 따로 방이 있는 게 너무 신기하다.
<laughs> 화여워연?
왜?
지금 현재랑은 네.
맞아 맞아 맞아.
그것도 맞아. 소녀 좋아요. 마인드 좋다 소녀야.
왜 웃는 거야?
왜?
왜 웃어?
오로지 밥.
넌 어떻게 그냥 밥만 처먹게 된 거야?
나 태어날 때부터 그랬어.
너는 시청자들이 금수저인 거 어떻게 안 거야?
난 금수저 아니야.
나 근데 참.
아 차도 내가 했어. 내가 벌어서 했어.
그러면 뭐 별풍카야?
아니 근데 집에서 해줬다고.
아 그거는 그 첫 차를 이제 그렇게 한 거고.
첫 차가 뭐였는데?
벤츠.
어?
근데 그것도 같이 내 돈도 합쳐진 거지.
너는 너무 좀 프레임이 씌워져 있다.
야 언니들이랑 가족이 다 클래식하고 막 이래서 그러는 건데 그거는 다 그 엄마 아빠가 밀어주신 거지. 엄마 아빠 고생하시면서 금수저라 돈이 많아서 그런 게 아니야.
근데 언니들이 전부 다 의학이처럼 먹는데요.
맞아.
그래서 식비가.
근데 그게 금수저라고 해 우리는.
챙겨 쓰신 거지.
그러니까 땡겨 쓸 게 있는 게 금수저야.
우리는 감전동에 월세 9만 원짜리 화장실 없는 데서 같이 텐트 치고 작업을 했어 우리는.
야! 열로 온다. 아니 뭔데 이건?
이거 네 선물이다.
요트도 방송을 했어?
보트래요, 보트.
아, 요트가 아니라 보트야?
첫 배여서.
아, 첫 너 루피야?
첫 배?
아, 근데 잘 살면 좋은 거지.
맞아.
그래. 나중에 우리 진짜 무엔터 좀 잘 안 되면 우리 취직시켜줘.
그래.
응.
고마워. 고마워. 취직시켜줘. 알겠지?
저도 같이 일해야 될 것 같긴 한데.
<laughs> 그래도 자리는 있나 보네. 다행이다. 이 사람 좀 취직시켜줘. 진짜로 나중에 잘 안 되면.
갈 데가 있어.
어디 가는데 당신?
응?
어디 가는데?
나중에?
어.
아, 나는 저기 남아공으로 떠나야지. 매형 밑으로 가야지.
아, 오, 인정. 여러분들 저희는 가보고 마무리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요. 어차피 우리도 바로 마무리할 거야.
킹앤퀸.
갈게.
고마워, 고마워. 우리야 고마워.
아, 우리 다들 고생했다.
와, 진짜 고생 많았다.
고생하셨어.
우리가 해내다.
예!